아, 아, 지각이다, 지각. 아니, 오늘부터 호그와트 입학해갖고 설레갖고 옷도 이렇게 다 깔맞춤하고 왔는데, 아니, 호그와트 가는 길이 어디지?
야야야, 너 거기 너 뭐야?
야, 너 뭐야? 너, 너 누구야?
야, 내가 호그와트 일 장 비럭키야.
야, 니가 이 호그와트 일장이라고?
야, 봐봐, 마법봉부터 스케일이 다르잖아. 뭐 나무까지잖아.
그건 마법봉이 아니라 딸랑이 아니야?
마법봉이야, 마법봉.
야, 그럼 너 호그와트 가는 길 어딘지 알고 있어?
아니, 딱 봐도 여기 아니야?
아, 여기야, 여기? 아, 자, 빨리 가서 내가, 어? 선배, 후배 안 가리고 싹 다 내가, 어?
뭐라는 거야, 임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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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깜짝아, 깜짝아! 얘는, 얘는 뭐야? 귀기기 마법사야?
나 마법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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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뭐야! 야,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사실 얘가 일장 같은데 말하는 것도 보니까? <laughs> 야, 너는 뭐하는 놈이야?
호그와트 마법사.
<laughs> 야, 니도 호그와트 마법사라고?
호그와트 마법사?
네.
아, 딱 보니까 근데 얘가 제일 약하게 생겼구만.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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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아야야야야야야. 너네 그러면은 나랑 마법 대결로 해서 누가 진짜 호그와트 일장인지 겨뤄볼래 한번? 아?
야, 그래. 내가 한번 떠줄게.
야, 내가 호그와트 기강 잡는다. 너네 따라와라. 얘들아 안녕!
안녕.
이번에는 지금 팀나빠 말고 다른 멤버들이 와 있는데 다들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시겠어요?
나는 비럭키야.
어어.
나는 팀큐브야.
아, 팀큐브 소속 비럭키랑 그리고 또 여기
아, 설마로 만들어 뭐라는요?
<laughs> 뭐라는 거야? 미캠즈 소속 호원이, 호빠. 이렇게 오늘은 팀나빠 멤버들 말고 이렇게 미친놈 게임즈 멤버 두 명이서 이렇게 딱 나왔는데 오늘 이 시끄러운 둘을 데리고 뭘 해볼 거냐. 이게 뭐냐면은 일단 다들 여기 들어와봐. 여기 보면은 딱 들어올 때 스펠 북이란 게 있거든? 마법 주문이 써져 있는 책이 딱 나온단 말이야. 이제 주문을 뭐 Fireball! Fireball!
Fireball. 오!
와, 뭐야! Fireball! 와! 이렇게 주문을 말하면은 마이크가 인식을 해서 이렇게 진짜 주문이 나오는 그런 게임이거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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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 이거
이거를 한번 오늘 해볼 건데 우리 목표는 호그와트 부시기야. 그래서 우리끼리 하면은 사람이 별로 없잖아. 그래서 공섭에 가서 이제 공섭 사람들 다 부시고 우리가 그냥 일 등 먹는 거야. 우리 목표는 공섭에서 일 등 먹기야. 다들 할 수 있겠지?
쌉 가능.
자, 얘들아, 공섭에 왔어. 이제 여기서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오케이.
자, 게임 시작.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Fireball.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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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ic missile!
Fireball.
Fireball.
아!
Fireball!
죽었어.
아! 야, 오빠, 나 이거 소리 크게 하면 더 잘 나가.
락.
오!
Fireball!
<laughs> Fireball! 야, 이거 안녕이라 했는데 바이라고 막 자동으로 번역이 돼서 나온다, 아래.
뭐, 뭐라고?
아래.
안녕이라 했는데 바위라 된다고?
아 그거 어 그 이거 이거 한 한국어 번역 돼. 왜 그런지 몰라.
마법 미사일!
불공.
마법 미사일.
불공!
아니 뭐야?
오케이!
오!
야, 내가 일 등
오!
아니 일 등
했어, 일 등 했어!
어떻게 했어?
비로키야?
어떻게 함?
일단 이, 이 공섭은 내가 제패했어. 오케이, 카드 한번 뽑아보자.
카드 뽑으면 또 새로운 막 스킬들 주나봐.
카드가 있어?
자, 나 뽑기 한다. 나 이 void 갖고 싶거든? 가자!
나도 사백 로벅 질러야지.
과연.
이거 참을 수가 없어, 지금.
어, 나 Holy Light 나왔는데? 하나만 더 뽑아.
오케이.
와, 나 void 나왔어!
뭐?
어?
야, 나 void 나왔어.
아니, 뭐야?
잠깐만. 야, 이제 내가 최강이야, 이제. Void가 뭐지?
Freeze.
Void. 어!
어, 뭐야? 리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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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약간 그거네.
와, 이게 모으는 거네, 이게.
아, 블랙홀이네, 블랙홀. Void.
Fireball.
Fireball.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Fireball.
<laughs> 번역된 거 개웃기네, 이거. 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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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
<laughs> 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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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
자, 얘들아.
어.
아니, 우리, 아니, 공섭에서는 우리 호그와트 일장을 가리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 그치?
그니까.
맞아.
그래서 우리끼리 한번 승부를 가려봐야 될 것 같아. 이제 우리 규칙이 뭐냐면은 죽으면은 리스폰 못해. 그래서 데스매치야. 마지막으로 살아남는 애가 이기는 거야. 자, 얘들아, 이제 진짜 찐, 찐 실력이다, 이제.
Let's go let's go.
오케이.
여기서 이기는 게 진짜 찐이야.
찐 실력전. Fire.
Fire. 아!
Fire.
아, 왜 나만 때려! Fireball. 야, 나 지금 세 대 나왔어. 야, 잠시만, 잠시만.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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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왜 안 나가나 했더니 나 보이스 챗을 꺼두고 왔어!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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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부러 느끼하게 말한다고!
어, 야, 후방, 후방 세대, 후방 세대, 후방 세대, 후방 딸피야.
Fire.
Fireball.
야, 야, 야,
호박 딸피라고? 불.
아! Fire.
Fire.
오케이!
Fire. Fire.
아, 내가 한번 져줘야 되나, 이거?
야, 야, 야.
아, 뭔데, 이거. Fire도 발음 못하더만, 이거.
그렇게 시합 뜬 사이 나 피 찼거든? 뭐라고? 야, fire!
<laughs>
아! 오, 아, fire!
Fire. 맞았다.
안 돼! 아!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호그와트 마법사 일 장은 결국 비로키가 됐습니다.
나다! 너 저리가, 내가 가운데야.
아니,
어, 내가 가운데야.
너 저리가, 넌 뭔데?
아.
야, 가만히 서서 fire 하나도 발음 못하잖아, 너.
야, 넌 뭔데?
Fire 발음 잘해 내가.
해봐, 해봐.
Fire.
와. <laughs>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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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미친놈 마법사들이랑 같이 호그와트 일장이 되기 위해서 게임을 해봤는데요.
What?
재밌게 봤다면은 어? 구독하고 좋아요랑 hype까지! 다음 영상에서 봐. 안녕!
나도 구독.